LG전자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 LG전자는 2024년 4월 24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65% 하락한 92,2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25일 대비 약 마이너스 6.77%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7월 4일 13만 2,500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4월 19일 9만 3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5월 30일 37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2월 22일 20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LG전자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4, 94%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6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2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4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4월 9일 가장 많은 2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4월 12일 가장 많은 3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8.57%에서 약 30.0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3월 25일 약 30.14%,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2월 18일 약 28.46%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2조 원이며
2016년 55조 대비 약 49.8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조 원으로
2016년 1조 대비 약 147.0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98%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1263억 대비 약 703.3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22%입니다. LG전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4.87배이며 지난 2016년 66.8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77.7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62배이며 지난 2016년 0.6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48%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1.64%, ROE는 4.19%입니다.
LG전자의 시가총액은 15조 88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위, 코스피 종목 기준 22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82조 9,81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조 3,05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위, 코스피 종목 기준 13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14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0위, 코스피 종목 기준 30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LG전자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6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3만 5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4만 4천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5만 6천 원에서 13만 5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9만 7,900원에서 9만 2,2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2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LG전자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7월 22일부터 2023년 7월 7일까지 상승 추세, 2023년 7월 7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